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육 절 말씀. 아멘. 자, 한 달 동안 열심히 외우세요. 알겠어요? 네. 자, 우리 이제 일어나서 주기도송으로 마-, 어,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 활동은 선생님과, 어, 즐겁게 하겠습니다. 알았죠? 그래서 일어서. 자, 네, 주기도송 하겠습니다. 준비됐죠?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하게 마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박수! 자, 자, 이거 마-, 마이크만 새로 주세요. 어, 마이크. 자, 앉아주세요. 자, 우리 오늘부터 우리 반을 자꾸 반이 막 섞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반을 명확하기 위해서 오늘 할, 선생님 할 때는 명확하기 위해서 앉아주세요. 그래서 우리 하모니 반 좀 두 줄로 이렇게 해주세요. 하모니 반. 하모니 반 이쪽으로 하모니 반. 자, 우리 성모 이제 하모니 반이야? 이제, 이제 옮기는 거야? 이, 어, 얼반 하는 거야? 얼반 하는 거야? 성모. 아니, 아니, 아니야? 야, 얼반 좀 시켜 이제. 야, 야, 여기 많이 있으니까. 자, 자, 이쪽 두 줄로 서주세요. 그리고 우리 믿음반 두 줄, 딱 두 줄 서봐요. 두 줄. 이열 종대, 여기 딱 서, 이열 종대. 옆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앞으로 오고. 이열 종대. 자, 우리 그리고 소망반 딱 두 줄 서봐. 두 줄. 두 줄. 자, 두 줄 서보세요. 자, 그리고 윤기정 학생, 저, 저 뒤로 가. 자, 윤기정, 제, 제, 그, 거기 앉을 거 그냥? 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거기, 거기 앉으라 그랬어요. 책임지셔야 돼, 이따 꼭. 자, 다 앉았죠? 자, 이거 좀 치워주세요. 네, 이거 좀 치워주세요. 없어도 상관없어. 그냥 해, 그냥. 자, 우리 친구들이 우리가 몇 년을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우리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율동 찬양을 잘 못해요. 아유, 진짜 마음 아파요.
어? 원래 한 일 년이면 다 마스터하고 딴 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, 아직도 못해요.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어, 율동 찬양 어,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고, 그다음에 신체 시간이 되면 신체 활동을 하고, 시간이 안 되면 계속 선생님이랑 같이 율동 찬양 연습만 해요. 우리 친구들이 못해도 괜찮은데 손을 짝짝 안 펴요. 이렇게 막 쭉쭉. 선생님들 율동 못해 잘. 근데 손을 이렇게 쭉쭉 이렇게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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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야지 율동이 멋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거예요. 돌리는 거예요. 알았어요? 네. 광수 학생 네. 열심히 하세요. 네. 그리고 앞에 있는 친구는 더 열심히 해야 돼. 원래 맨 앞에 친구는. 왜냐면은 앞에 뒤에 있는 친구들이 앞에 있는 친구를 보고 따라한단 말이야. 알았어요? 네. 그래서 앞에 나오거나 앞에 나오는 이유는 너희들도 잘하는 건 좋지만 우리 학생들 잘하는 건 좋지만 앞에서 우리 친구들을 보고 하기 때문에 앞에 나올 때도 더 열심히 해야 돼. 열심히 하면 좋죠. 더 열심히 나온 사람들은. 나도.